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은요, 바로 무한의 성장판이라는 게임이고요. 자, 원래 게임 이름은 무한성장판인데, 뭔가 무한의 성장판이 잘 어울려. 이 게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뭐 말 그대로 성장을 무한정으로 하는 게임이겠죠? 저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어떤 게임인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화면을 터치해주세요. 뿅? 어? 뭐야? 오, 뭐가 먹는데? 화면을 터치하니까 얘가 뭘 먹고 여기 아기의 키가 자라고 있어요. 0.001m씩. 그러면 몇 센치니? 애 때문에 회사를 못 나가네. 이게 아빠가 보다. 냠냠냠냠냠냠냠. 자기 손을 먹는다. 아, 여러분들, 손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근데 아빠의 돈이 줄어들어요. 이게 클릭을 할 때마다 아버지의 돈이 줄어드네. 아, 마음이 너무 아픈데? 자, 오른쪽에 분유, 상점, 인턴, 칭호 5개 부스터가 있는데 분유 먼저 봅시다. 100원, 분유 1mm. 이게 뭐지? 아, 500원. 아, 오! 500원을 써서 아기의 키를 더 키울 수가 있고요. 햄버거를 써서 5mm의 키를 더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가성비로 따지면 분유가 제일 좋네. 1000원 쓰고 5mm, 분유 쓰고 1mm. 분유를 5번 하면 500원이잖아. 아, 분유가 훨씬 더 가성비가 좋지만 클릭을 덜 하려면 햄버거 하는 게 맞겠죠? 상점 늘어나라 뚫어뻥. 1초당 1mm가 자랍니다. 인턴, 이건 뭐지? 아빠 직급이 인턴인데 지금 인턴이니까 초당 100원밖에 못 벌어요. 아르바이트는 뭘까요? 쥐잡기? 비용 100원. 쥐를 잡아볼게요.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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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익금 곱하기 2배. 아, 40원을 벌었네. 아! 알바라는 거구나. 쥐잡기 알바였어 방금? 뇌물 주기는 뭘까요? 뇌물 한번 줘볼게요. 그러면 바로 승진할 수 있나? 뇌물 주기. 아! 아, 이거 너무 가성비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요? 뇌물을 몇 번을 줘야 돼? 아, 승진하기 어렵네. 자, 상점에 가서 늘어나라 뚫어뻥 한번 사볼게요.
Nope.
아! 그러면 알바 한번 뜁시다. 우주탐사 알바. <laughs> 100원 내고 갑니다. 이건 뭘까? 오! 뭐지? 어? 다시 해보자. 아, 왼쪽 오른쪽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네. 제가 이게 움직이는 게 아니고 방향만 바꿔줄 수가 있거든요. 아, 요런 식으로. 아, 돈을 따라라라란. 아, 뭔가 게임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더 많은 돈을 받아가야 되는데 더 많은 돈을 주진 않네. 그래서 430원 벌었다. 좋아. 오! 아빠 돈이 10,000원이 넘었어. 자, 늘어나라 뚫어뻥 사봅시다. 산다. 오! 이러면 이제 초당 아기의 키가 계속 자라죠. 자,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아빠의 직급을 높이는 게 좀 중요하겠어요. 뇌물을 줘서 아빠가 빨리 승진을 해야 아빠가 더 돈을 벌어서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뇌물을 좀 주도록 할게요. 띠용? 띠용? 아, 근데 이거 너무, 이거 비용이 이게 너무한 거 아닙니까? 5개 부스터, 이건 뭐지? 음식 성장률이 10초 동안 10배 상승한다. 오! 돈을 10초 동안 10배 빨리 번다. 이거지. 오! 오! 오!
오, 오. 그렇지. 와, 돈 많이 벌었다. 잠깐만, 분유 킬러. 분유를 많이 먹어라. 고기를 많이 먹어라. 이런 거 하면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네요. 자, 아빠 뇌물 주기 해서 일단 승진부터 시켜야 돼.
아빠 기다려. 내가 아빠 승진시켜줄게. 뇌물주기. 와, 사원이 됐다.
오케이, 이제 초당 300원이야. 좋아. 오, 칭호를 얻었다. 신입사원이 되었습니다. 두 개의 부스터를 얻었습니다. 좋아요. 아니, 현질을 할 수가 없어요. 현질이 없는 게임이 있다? 뇌물주기 10,000원. 와, 이제 10,000원이다. 비싸졌다. 와, 분유킬러 10,000원 얻었다. 좋아. 오, 아기의 키 지금 1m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애기 키가 1m입니다. 오, 나 점점 커진다. 어? 아빠 185cm. 아빠 키 대빵 크네요. 아버지가 돈을 너무 많이 못 버셔요. 안 되겠어. 아빠! 우린 흙수저야? 좋아, 한번 칭얼거려주고. 자, 돈 부스터. 아빠 이래! 자, 뇌물주기 10,000원. 됐다! 주임이 됐다! 자, 이제 초당 500원씩 벌어요. 네 집 자식인지 정말 잘 먹네. <laughs> 1.8m가 될 때까지 분유만 먹고 있어요. 자, 이제 아빠 키보다 더 커지거든요? 딴! 오! <laughs> 저 우량아. 일단은 알바 좀 뛸게요, 여러분. <laughs> 오! 알바 수익금이 더 높아졌다. 오! 이제 쥐 한 마리 잡을 때마다 100원씩 주네. 아빠가 승진해서 알바할 때도 돈 많이 받나봐요. 좋은 세상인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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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개 잘했어. <laughs> 와, 4만원 모였다. 또 뇌물 줘. 와, 근데 이거 뇌물 주는 게 한참 걸리네. 이거 언제쯤 이게 레벨업이 될까? 계속 알바해야 돼. 가자. 알바나 뛰자, 여러분. 아, 4m 집을 넘어가서 하하! <laughs> 거인 됐다. 4m가 넘어갔어. 와, 이 뒤에는 이제 뭐가 나올까? 일단 고기를 먹여서 칭호를 따자. 육식주의자. 고기를 많이 먹어라, 이거. 아, 근데 이것도 돈을 써야 되는데 의미가 있나? 냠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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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오케이, 육식주의자 땄고요. 5만원 벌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먹어라. 아, 어마어마하게 먹으면 부스터 주네. 분유를 계속 먹여야겠다, 그죠? 어, 나 부스터 하나 더 있네. 오케이. 아빠 돈 더 벌어오게 만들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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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뒤에 뭐야? 아기 키 6m 돌파요. 이 아버지 직급 올리는 게 쉽지가 않네. 와. 어? 돈 몇 조는 그냥 버는 개꿀팁 알려드림. 그냥 우주선 미니게임에서 돈 최대한 많이 얻은 다음에 죽으면 광고 보고 2배로 얻으면 됨. 그리고 또 죽으면 2배로 돈 얻기가 안 사라진대요. 그런 식으로 2배씩 늘리면 됨. 미니게임으로 4원을 벌었으면? 오?
최대한 많이 잡고, 자, 여기서 곱하기 2배 하면은 수익금이 2배가 된다고 하거든요. 거기서 또 게임을 플레이하면은 돈이 적립이 된다라는 건데, 자, 수익금이 9,200원인데 여기서 한 번 더 하면 마구마구 잡아. 어? 여기서 또 2배. 어? 2만원. 잠깐만, 여기서 그럼 또 게임을 해. 어? 너무 빨리 죽었다. 또 2배를 봐. 48,000원. 그래서 또 게임을 해. 자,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6억이거든요? 16억을 벌었다. 와, 이제 초당 100만원씩 받네? <laughs> 야, 아빠 더 승진하세요. 와, 아빠 과장됐어요. 와, 아빠가 이제 초당 2,000원씩 벌어오는구나. 오, 초당 5,000원 차장님. 시장. 아, 시장님이 됐네. 와, 이제는 그러면 대통령까지 봐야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그럼 비자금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대성공. 와, 8억. 오! 뭐지? 지옥에서 부활했다. 어? 아빠! 저 멀리 뭔가가 보인다. 어, 아빠가 갑자기 뒤에서 <laughs> 이제 그만 먹여야 되나? <laughs> 아버지, 저 이제 원숭이 고기 먹겠습니다. 이야, 분유만 먹던 내가 이제 상점에서 이런 거 다 살게요. 성장판 자극기, 영양만점 포도당, 쇠뇌 핸드폰. 야, 이거 알아서 성장해주네. 이러면 의상도 한번 사볼게요. 럭셔리 룩. 우후! 많이 세졌는데? 성장 알아서 잘하게 만들어 줍시다. 어? 돈 부족하다 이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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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키 왜 이렇게 많이 커? 뭐야! 여러분, 키가 미친듯이 커요! 자유의 여신상! 돌파! 아, 폭풍성장! 69m. 아빠 묻혔어. 와, 엄청 커. 피라미드네? 자, 부스터로 성장 속도를 늘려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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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펠탑 300m! 자, 부스터! 더 경치 좋은 데로 올라가자! 예! 설마 에베레스트? 후지산! 후지산! 한 번 더 부스터! 후지산을 넘어서 가자! 자, 100m 남았거든요, 후지산까지. 자, 3776m! 돌파! <laughs> 와, 여기가 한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 배경이 뭔지가 궁금하거든요. 이 배경까지만 볼게요. 음식 성장률 10배 증가. 와, 뭐야, 아직도 안 나와. 다시. 어? 에베레스트네. 에베레스트 되게 높구나. 와, 엄청 높다. 우효! 에베레스트까지 왔다구. 에베레스트 8800m 갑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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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지구 파괴범. 자, 좋았어요. 일단 여기까지만 성장시켜보고 다음에 또 여러분들 광고 보기 오지게 해가지고 한번 엔딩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